오천칠백팔십오 년 초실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저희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특별히 초실절로 주님께서 영원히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그 절기를 오늘도 지킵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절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절기를 따라 신앙생활하는 귀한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그 의미들을 깨닫고 알 때에 우리에게서도 동일하게 열매 되신 부활의 열매 되신 예수님처럼 살아나게 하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들이 부활절 부활절 그러는데 Easter Easter 하고 부르는데 과연 Easter인가? Easter는 우리가 성경에 없는 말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은 초실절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절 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Easter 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초실절 때 부활하신 거예요. 그 초실절이 뭐냐? 첫 열매를 초실이라고 합니다. 처음 열매. 그래서 이 보릿단, 겨울을 뚫고 올라온 곡식인, 첫 곡식인 보리 추수를 하기 전에 코너에 단을 묶어서 첫 단을 꺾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초실절입니다. 이 초실절을 우리가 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관례였었어요. 유월절이 끝나고 무교절이 시작되고 초실절이 있는 그것이, 초실절은 안식일 다음 첫째 날이 초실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은 초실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하기를 이십 절 보니까요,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써놓지 않은 이야기들을 많이 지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활절이라는 말, Easter라는 말, Easter는 봄의 여신, 봄을 뜻하는 여신의 이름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 Catholic base에 우리 생각을 갖고 있으면 기독교와 이방 종교가 mixed 되어 있는 게 바로 캐톨릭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Easter라고 하는 그 이름을 붙이면서 예수님의 부활절을 지켰어요. 또 사순절이라고 하는 우리 Lent는 어때요? 사순절이라고 하는 우리 Lent는 사순절 성경에 없어요. 근데 왜 그걸 지켜요? 보니까 저도 유튜브에서 찬양을 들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찬양들이 사순절 찬양 모음을 해놨는지 몰라요. 사순절 성경에 없는 겁니다. 또한 성금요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Good Friday, Good Friday도 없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Friday에 돌아가셨다라고 말하는 그 말도 사실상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날 돌아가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나는 사흘 동안 무덤 속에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면 twenty-four hour를 세 번을 곱해야 돼요. 그죠? seventy-two hour를 예수님은 무덤 속에 들어가 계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예수님이 금요일 날 돌아가셨으면 금요일 날 저녁에 묻히셨고 주일날 새벽에는 resurrection 하셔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안, 안 맞잖아요. 그죠? 쓰리 day가 안 돼요. 그러니까 say Good Friday는 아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성경적이 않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을 정해놓고 지키기 때문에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서 말한 초실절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하는 이 시즌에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이 구원의 계획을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resurrection과 Lazarus, 나사로의 resurrection이 같아요, 달라요? 나사로도 살아났죠? 예수님이 살려주셨죠? 그런데 그것이 같아요, 달라요? 왜 다를까요? 뭐가 다르냐면 몸만 살아나는 게 부활이 아니에요. 부활은 몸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이 같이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살아나심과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은 차이가 분명히 다른데 그것이 뭐다? 아, 예수님의 살아나심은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혼이. 나사로는요, 살아났어도 예수님께서 살려주셔서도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어요. 왜냐? 그 사람은 뭐 나이 들어 죽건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부활은 몸의 부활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달라요. 다른 변화된 몸으로 몸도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다른 거죠. 그런데 여러분, 메노라 아세요? 메노라? 메노라라는 거 아세요? 메노라는 성전에 있는 촛대예요. 성전에 있는 촛대. 촛대가 몇 개가 있습니까? 일곱 개의 촛대가 있어요. 일곱 개의 촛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일곱 개의 촛대가 가운데가 센터가 뭡니까? 예, 오순절이라고 하는 가운데 센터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branch가 나 있죠.
Branch가 왼쪽과 오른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세 번째 있는 절기와 이것이 이렇게 센터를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는 other side는 뭘까요? 정말로요? 잘 생각해 보세요. Outside에 있는 유월절과 저쪽 끝에 있는 것이 연결되어 있죠. 두 번째는 저쪽 끝에 있는 여섯 번째와 연결되고 세 번째는 요쪽 끝에 있는 네 번째와 연결되지요. 그러면은 네 번째에 있는 절기가 뭐라고요? 이 나팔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된 것처럼 나팔절 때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셔서 믿는 사람들을 resurrection 시켜서 데려가는 일들을 한다는 것을 성경에 써놨어요. 언제에 써놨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First Thessalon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through eighteen 저희들이 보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볼까요? 형제들아, 자는 자들, 여기서 자는 자들은 진짜 그냥 콜콜 잠자는 자들이 아니라 죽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은요, 죽은 사람들을 죽, 죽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잔다라고 얘기하지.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함이라라는 거예요. 죽으면은 어이구 하죠. 근데 소망 없이 그렇게 진짜 못 볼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언젠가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십사 절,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우리가 믿는 게 뭐예요? 예수님의 살아나심이에요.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예수님이 공중에 오실 때에 예수님만 오시는 게 아니라 누구랑 데리고 와요? 예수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도 같이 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십오 절 볼게요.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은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우리 같이 살아있는 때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가 먼저 주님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육 절 볼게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오실 때에는 뭐가 있어요? 사운드가? 나팔 소리가 있어요. 나팔 소리.
예수님은 마태복음에 큰 나팔이라고 불렀어요. 테키야 그돌라. 여러분, 테키야 그돌라가 무슨 소리인지 알죠? 나팔을, 쇼파를 뿡 하고 자기의 숨을 다해서 나팔을 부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아, 예수님 믿고 돌아가신 분이 먼저 resurrection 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어디서 어디에요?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히 땅으로 내려오는 거는 나중에, 그 전에 공중에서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을 먼저 resurrection 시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들을 데리고 가는데 우리는 변화된 몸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함께 주님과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보니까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고 그랬는데 위로가 영어로 보면 좀 더 명확해요. Encourage one another with these words. 그래서 이걸로다가 encourage 하래요. 우리가 죽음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 우리를 살리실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 없는 자가 되지 않길 바래요. 자, 하나 더 말씀 볼게요. John. 우리가 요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John chapter five verse twenty-four through twenty-nine. 여기에서 resurrection, 부활이라는 단어가 없어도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오 장 이십사 절부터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라는 거예요. 그죠? 왜 예수님 믿으라고 해요? 안 믿으면 사망이니까. 이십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거를 경험한 사람이 바로 나사로예요. 이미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는 거예요. 듣는 자는 살아났어요. 그런데 이거는 육신을 가지고 있는 나사로도 살아났지만 영적으로 죽어 있는 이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때 그때 그, 그것을 잘 들으면 살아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육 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하나님에게는 생명이 있어요. 생명은 목숨과 달라요. 똑같이 영어로는 라이프지만 우리가 피지컬 라이프가 있고요. 이터널 라이프가 있어요. 달라요. 하나님에게는 이터널 라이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시드를 그 다음 해에 옥수수 씨앗을 심으면 또 나요. 그죠? 보기에는 이 옥수수 씨앗은 죽었어요. 딱해요. 이거 작년에 농사 짓고 추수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그 다음 next year에 땅에 심으면 나요, 안 나요? 목숨은 죽었어요. 이미 컷해가지고 내가 harvesting 해놨어. 그리고 드라이도 시켜놨어요. 근데 그 시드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물을 주면 다시 올라와요. 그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이 있었어요. 목숨을 살려놓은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려놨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 말씀 보면 생명을 주어 예수님 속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이십칠 절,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제 심판의 권한을 예수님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이십팔 절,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죠? 분명히 성경 얘기합니다. 두 가지의 부활이 있어요. 하나는 생명을 가지고 살아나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께서 공중에 임하실 때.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심판한대요. 비난받는 그러한 일들로 부활하게 될 거라는 얘기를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나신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만 살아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어떻게 된다? 살아나리라. 이십오 절 보니까 어때요? Verse 이십오에 보니까 죽은 자들이, 이 죽은 자는 unbeliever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진짜 dead body를 갖고 있는 죽은 사람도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옵니다. 근데 그때는 언제라고요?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나중에 예수님 믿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기회를 주시면 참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 기회는 언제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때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다 살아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다시 살아나는 시간 되십시오. 함께 우리 말씀 마치겠습니다. 잠시 우리 일어나셔서 잠시 기도할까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랑해서 귀 기울이는 자들이 그 영혼과 육신이 살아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